느리게 달리는 걸 좋아하지만 즐길 수 없는 속도감을 또 자전거로. 자전거가 이런 거였나? <laughs> 너무 두근거리는 거야. 출퇴근한 날은 스트레스 지수가 낮고 너무 든든하고 좋은 곳들을. 여러분, 저 선정릉 왔어요. 아니, 여기도 언덕이 있네요. <laughs> 점심시간에 조용히 촬영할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여기 선정릉 공원이 있더라고. 공원은 아니지. 입장료 천 원인데 아, 제가 카드를 안 가져왔더니 카드밖에 안 되더라고요. 모르는 분께 부탁해서 <laughs> 계좌이체해서 겨우겨우 들어와서 찍고 있습니다. 아, 진짜 빨리 제가 자전거를 샀다는 소식을 전하고 싶었는데 맨날 집에 가면은 일 좀 더 하다가 픽 쓰러 자고 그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영상을 계속 촬영을 못하고 있어서 저녁에는 제 에너지가 없으니까 에너지 있을 때 짬내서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카메라를 들고 출근을 했습니다. 한 며칠 전인가? 이틀 전인가? 아웃오브홀에서 러닝 세션 하는 거 신청해서 갔는데 거기에서 첫 여성 구독자분을 만나서 아주 여자 구독자분들이 되게 안 늘어서 아, 나는 막 여성으로서 운동복이 많이 없는 사실과 <laughs> 여러 불편함과 그런 거 막 엄청 나누고 싶었거든요. 어떤 정보를 공유해야, 어떤 삶을 공유해야 제 나이 또래나 저의 윗세대분, 아랫세대분을 공감을 형성할 수 있을까 막 고민했었는데 딱히 답을 찾지 못해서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 구독자분이 아, 잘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헉, 영상 빨리 찍어야겠다 더 이런 마음을 먹고 짬을 내서 찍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laughs> 여러분들한테 제 자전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틈틈이 찍어둔 영상으로 오늘 오버랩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자전거를 영업당한, 영업당하고 지금 사랑에 빠지고 있는 <laughs> 그 과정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일하다가 막 나와가지고 안경도 쓰고 있는데 <laughs> 역시 언덕이 있는 곳엔 사람이 없네요. 그래서 제가 산을 좋아하는, 아, 사람을 좋아하는데도 뭔가 북적북적한 그 소리와 공기 같은 거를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좋아하나 봐요. 뭔가 불안감이 높아서. 어쨌든 처음에는 제 친구, 영이라는 친구가 자전거를 꽤 오래 타고 꽤 많은 자전거를 보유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영과 세트로 다니는 또 다른 친구 두 명한테 이제 아, 자전거 우리 거 타봐 막 이러면서 엄청 영업을 당해서 한번 그 라이딩을 갔어요. 근데 제가 자전거를 아예 못 탔던 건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이동하는 수단으로 자전거를 어, 많이 탔습니다. 근데 그때는 뭐 타봤자 뭐 그냥 뭐 십만 원 위아래 <laughs> 되게 굴러가는 그런 자전거를 사서, 근데 로드 바 막 이런 거 픽시 이런 거는 또 탐을 냈어서 막 핸들만 사서 바꿔서 막 타고, 전혀 로드가 아닌데 자전거는 <laughs> 십 킬로미터 안팎의 거리를 이동하는데 많이 탔었고, 이런 진짜 정식 로드 바이크나 이제 하이브리드 바이크는 처음 타는 거죠. 이렇게 되게 날렵하고 가볍고 뭔가 기어도 잘 바꿀 수 있고 그런 <laughs> 자전거는 처음 경험을 해봤는데 내가 날이 되게 좋은 밤이었어. 얼마나 또 좋아요. 막 한강 달리는데 바람 촥 불고 제가 달리기를 <laughs> 느리게 달리는 걸 좋아하지만 그로 인해서 즐길 수 없는 속도감을 또 자전거로 <laughs> 처음으로 즐기게 됐답니다. 그리고 제 간 목적지가 되게 맛있는 빵이 있는 카페였고 그 다음 코스가 맛있는 회냉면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모든 기억이 다 좋아서 자전거가 이런 거였나? <laughs> 자전거를 제가 스포츠 개념으로 타보질 않았어서 자전거 복장도 입고 갖추고서 타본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재밌다! 이걸 처음 느낀 거죠. 직장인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어디로 피하지? 아무튼 그때 좀 재미를 느끼고, 그리고 자전거를 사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출퇴근입니다. 회사 업무나 회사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당연히 있잖아요. 플러스 출퇴근이 너무너무 지옥이니까 전에도 막 퇴근길에 달려보기도 하고, 저희가 일정 시간은 자유 출퇴근제라서 그 시간대를 쪼개서 가보기도 하고, 근데 별다른 방법을 찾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한다? 너무 신나잖아. <laughs> 출근길에 딱 스트레스 한번 쫙 풀고 회사를 가서 쌓인 스트레스를 퇴근길로 푼다. 이런 개념을 생각하니까 너무 두근거리는 거예요. 집에서 딱 도어투도어로 만약에 찍으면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와서 왕복 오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처음에는 약간 어 이게 가능한 출퇴근 루트인가? 싶어 고민을 조금 했는데 보니까 길이 과천부터는 완전 쭉 자전거 도로인 거예요. 양재까지 그 천 따라서 갈 수 있는 자전거 도로. 그래서 뭐야 이거 꿀이잖아 이러면서 더 안 사고는 못 배기는 그런 정도의 욕망을 가지게 된 거죠. 처음에 저를 영업했던 그 친구가 제가 되게 스라가 잘 어울릴 거라고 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 스페셜라이즈드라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지도 모르고 자전거 브랜드는 잘 몰랐어요. 삼천리만 알고 <laughs> 있었어요. 근데 이제 샵들을 가보면서 이 그 브랜드들에 대해서도 알면서 헉, 너무 섹시해 보이는 거예요, 자전거가. <laughs> 제가 또 약간 도구나 뚝딱뚝딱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볼수록 자전거에 필요한 여러 가지 공구들이나 아이템들이 오브제 같이 느껴지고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몇 군데 이제 자전거 샵을 가봤는데 진짜 친구 말대로 스라가 제일 끌렸어요. <laughs> 물론 이제 더 예쁜 것도 있었지만 그런 거 진짜 가격대가 너무 어, 비싸서 와, 저는 그렇게 자전거가 비싼지 몰랐어요. 처음에 친구한테 어, 나 자전거 사고 싶다, 출퇴근할 때 타고 싶다 이럴 때 진짜 제 예산을 높게 잡은 게 백만 원이었거든요. <laughs> 그 친구가 어, 백만 원 못 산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역시나 최저의 가격대가 아무튼 상상 이상이었고 최고는 뭐 말도 할 거 없었고요. 차 값이더라고요. 이제 그때부터 사이트를 들락날락 거리면서 보고 있었죠. 그래서 마침 세일하는 자전거 중에서 이제 전년도인가 전전년도 자전거 중에서 이제 보고 있었는데 처음엔 제일 저가를 봤어요. 한남 스페셜라이즈드 매장에 갔었는데 거기 또 매장이 엄청 멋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거기에 착 놓여져 있는 자전거들을 보는데 무광 자전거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무광 그 제가 마음에 들었던 자전거를 보고 유광 자전거를 보니까 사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근데 그러니까 너무 그때 당시에는 그게 타막 콤프였는데 이제 신모델이어서 가격대가 제가 사려고 하는 거에 거의 두 배? 그래서 아 이거는 아무리 예뻐도 못 산다 이러고 저가 자전거를 사야겠다 이러면서 마음을 다잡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어, 우연히 또 홈페이지 계속 이제 아침마다 점검 들어가잖아요. <laughs> 뭔가 관심이 생기면 점검 들어갔는데 그 제가 본 모델 전 모델인가 전전 모델 똑같은 거 무광 스모크 그레이인가 거의 블랙에 가까운 그게 엄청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의 사십 퍼센트였나? 그래서 어? 미쳤다. 그래서 원래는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약간 살지 말지를 고민했어요. 너무 큰 돈을 써야 되니까. 제가 자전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막 미친 듯이 갖고 싶다고 생각한 지 오래되지도 않았고 제가 원래 좀 오래 고민하는 편인데 근데 그게 그렇게 너무 세일하고 있으니까 헉, 저도 모르게 이거다 <laughs> 하고 이제 막 달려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인터넷에서 봤던 그 모습보다 실제 실물이 정말 정말 예쁘고 예쁘고 섹시하고 가볍고 출퇴근길로 잘 타고 있습니다. 물론 타보니까 제가 아직 자전거 근육이 없어서 그런지 매일매일 탈 정도로 출근, 퇴근을 다 타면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퇴근 때 너무 배고파져요. 너무 배고파서 나중에는 막 행 막 이러면서 오게 되는데, 하지만 그 자전거로 출퇴근한 날은 정말 스트레스 지수가 낮고 무슨 일이 회사에서 벌어져도 행행행 어 그렇구나 막 이렇게 넘기, 넘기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너무 만족하면서 타고 있다. 그거 사고 나서 이제 처음에 출퇴근을 하기 전에 친구랑 미리 출근길 예습을 합니다. 그래서 그 출근길 예습을 하면서 저기 송파까지 가는 한 육십 킬로미터 되는 라이딩을 두 번째 자전거를 탈 때 육십 킬로미터 라이딩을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뭐 자전거 옷이나 그런 거를 당장에 살 생각은 없었거든요. 일단 자전거로 지출이 너무 컸기 때문에 천천히 살려고 했는데 그 육십 킬로미터 라이딩을 갔다 왔는데 와, 엉덩이가 진짜 아픈 거예요. 한 일주일을 자전거를 못 탔어요. 엉덩이 아파서. 누가 내 뼈를 막 때린 것처럼 아 이렇게 이, 이대로면 자전거를 못 탄다 이래서 바로 빕을 샀습니다. 제가 엉덩이가 많이 아픈 편이다 보니까 저렴한 거를 사면 또 돈 낭비할까 봐 인터넷에 치니까 아소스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소스 빕을 샀는데 진짜 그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거 사고서 제 엉덩이가 아주 잘 보호되고 있고, 그리고 몇 번 타니까 엉덩이 근육도 많이 붙어서 조금 더 안 아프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엉덩이 근육 때문에 달리기도 좀 잘 되더라고요. 오랜만에 달렸는데도 좀 잘 뛰어지고 뭔가 근육을 더 잘 쓰게끔, 원래 한 운동이 안 되면 좀 다른 운동 하면서 이렇게 순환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출근도 몇 번 해보고, 그리고 친구랑 두물머리도 다녀왔어요. 팔당댐을 거쳐서 두물머리 가는데 와, 그 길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미리 선행한 그 자전거 선배님이 딱 옆에 있으니까 너무 든든하고 좋은 곳들을 이렇게 손쉽게 제가 다녀볼 수 있게 되었었는데 정말 정말 좋았고, 뭔가 이런 기억 때문에 자전거에 대한 호감이 이렇게 급상승하지 않았나 <laughs> 싶어요. 그래서 이제 어, 출근 퇴근하면은 그럼 땀이 엄청 나지 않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엄청 납니다. 그때 처음에 미리 예행했을 때 어, 진짜 땀이 많이 나서 이대로는 출근 못한다 해서 회사 옆에 가장 저렴한 헬스장을 등록을 해놓고 거기로 이제 출근을 해서 샤워만 딱 하고 나와서 회사로 가는 루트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추석 연휴가 되게 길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해외를 가고 싶었는데 비행기표 구매하는 시기를 놓치다 보니까 이제 국내로 가기로 했고 자전거를 들고 가려고 합니다. 감자깡이랑 같이 가게 될 것 같은데 전기 자전거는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서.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감자깡한테도 영업을 하고 있는데 약간 운동 하나 시작하면 주변 친구들한테 다 전파하게 되잖아요. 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너무 좋아 막 이러면서 지금 그런 단계에 있고요. 이번 추석 때 청경하고 예쁜 자전거 도로를 경험을 해서 촬영도 해볼 생각이고 그 전까지 그냥 자전거용 카메라를 얼른 구매를 해서 여러분께 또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점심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자전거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 아, 여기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 약간 구석으로 오느라 주변에 나무와 산밖에 없는데 여기가 입장료가 천 원밖에 안 해서 되게 점심 먹고 오기 좋은 것 같아요. 이 주변에 계신 분들 많이 오세요. 안녕.